이제 피부톤 밝은 거랑 중간톤 어두운 거 색깔 만드는 거 기본 그 조합 좀 알려드릴게요. 색깔 밝은 거 할 땐 노란색에서 제일 밝은 거 레몬 옐로, 레몬 옐로랑 핑크색 중에서 제일 밝은 요런 거 brilliant pink, 이 두 개가 살짝 섞여서 이렇게 피부색이 나오는데 좀 노란 톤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더 많이, 붉은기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더 많이 하고, 물 양을 조절해서 조금 밝은 색을 이렇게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농도를 조절해서 밝기를 처음에 베이스를 깔아주시면 되고, 중간색은 이제 노란색 중에서 조금 더 진한 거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한 톤 더 어두운 거 이쪽으로, 갈색 쪽으로 가시면 돼요. 로우 엄버 같은 걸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조금 노란기 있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좀 더 많이, 피부톤이 살짝 불그스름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오페라를 조금 더 많이. 그래서 색깔 톤을 항상 하나는 노란 거 하나는 붉은 거 두 개를 섞어서 쓰시면 되고, 색을 조금 더 이제 내가 차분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울트라마린 이 색깔인데 이거를 아주 조금 이렇게 얘네가 이렇게 섞이면 색깔이 한 톤 이렇게 차분해져요. 여기서 팔레트에서 깨끗이 만들어 보면 색깔을 그림자가 여기선 잘 안 섞이는데 이 정도? 조금 더 노란기 있게 하면은 이 정도. 색깔을 밝기만 물을 조금 더 넣어서 좀 더 밝게 하거나 농도를 진하게 해서 어둡게 하거나 물로 밝기를 조절을 해주시고, 좀 더 어두운 데로 가면 갈색도 번트 시엔나처럼 조금 더 어두운 거, 붉은색도 로즈메더도 괜찮고 crimson도 괜찮고 붉은기 있는 거를 살짝 섞어주시고, 얘도 이제 그림자로 갈수록 색깔이 너무 원색이 들어가길 원하지 않는다, 좀 차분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여기다가 울트라마린을 이렇게 살짝 섞어주면 이렇게 톤 다운이 돼요. 그러니까 색깔을 정리를 해보자면 밝은 색은 노란색 제일 밝은 걸로 시작해서 어두운 부분으로 갈수록 노란색들도 갈색 계열로 이제 조금씩 어두워지고, 더 어두운 데를 할 때는 뭐 이런 burnt umber 같은 거 쓰게 되겠죠, 이런 거. 그리고 붉은색 계열도 조금 이렇게 밝은 brilliant pink부터 오페라, 이런 색도 써도 상관은 없어요. 그 피부색에 따라서 이런 색으로 중간색을 만들어 주셔도 되고, 이거 버밀리언이에요. 그리고 붉은색도 로즈메더도 괜찮고 뭐 crimson도 괜찮고.
노란 계열 하나, 붉은 거 하나, crimson, 그리고 마지막으로 색깔이 너무 주황색이나 동동 뜨지 않게 채도를 낮추는 용으로 울트라마린 아주 조금씩 섞어주는 거. 이 조합을 가지고 쓰시면 되고 조금씩 달라지는 건 괜찮아요. 이 색깔 대신에 뭐 raw umber 대신에 뭐 yellow ochre를 쓴다거나 이 노란 색깔 계열 안에서만 사용하시면 되고 붉은 색깔 계열 안에서면은 뭐 요색이든 vermilion이든 뭘 섞어도 조금씩 톤이 달라지는 거지 노란색에서 점점 점점 어두워지고 붉은색에서 점점 어두워진다. 이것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.